교통, 자연, 교육, 행정까지 완벽한 과천. 바로 그 중심에 과천의 첫 번째 힐스테이트, 힐스테이트 과천 중앙이 찾아옵니다. 과천이 빛나는 자리, 꿈꾸던 생활의 시작. 힐스테이트 과천 중앙에서 당신의 삶이 새롭게 시작됩니다. 힐스테이트 과천 중앙은 교통 환경부터 탁월합니다. 사 호선 정부과천청사역 역세권으로 강남까지 약 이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하며 지하철 사 호선 그리고 과천대로, 과천 봉담도시 고속화도로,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, 경부고속도로, 강남순환도시 고속도로 등을 통해 어디든 막힘없이 빠르게 연결됩니다. 힐스테이트 과천중앙은 자연환경 또한 우수합니다. 사계절 관악산과 청계산의 수려한 조망을 누릴 수 있으며 가벼운 산책을 즐길 수 있는 교동길이 단지와 맞닿아 있습니다. 또한 주변에 위치한 중앙공원 등을 통해 쾌적한 힐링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힐스테이트 과천중앙은 한걸음에 과천 중심 생활을 누리는 곳입니다. 이마트 과천점과 상업지역을 옆에 두고 과천시민회관, 과천시청 등 문화행정시설이 가까워 생활이 더없이 편리해집니다. 명문학군이 밀집한 과천, 그 중에서도 힐스테이트 과천중앙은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. 과천을 대표하는 과천초, 문원중, 과천외고 등 초중고등학교가 단지 일 킬로미터 내에 모여 있어 아이들이 걸어서 등하교할 수 있습니다. 과천은 다양한 개발 사업 등을 통해 성장형 자족 복합도시로 변모하고 있습니다. 과천 주암 뉴스테이지구, 과천 삼 기 신도시, 과천 도심 재건축, 과천 지식정보타운과 같은 크고 작은 개발 사업들이 예정 및 진행 중이며 과천의 교통 여건을 바꾸는 지티엑스씨 노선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여 개통 시 정부과천청사역에서 양재역까지 약 사 분, 삼성역까지 약 칠 분 소요로 강남권까지 빠르게 진입이 가능합니다. 그 외 각종 도로망 연결 사업까지 다양한 개발 호재로 과천의 미래 가치는 더욱 커갑니다.
힐스테이트 과천중앙은 과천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오피스텔 삼백십구 실, 섹션 오피스 오백이십삼 실, 상업시설 백이십 실 규모로 일과 생활, 쇼핑을 하나로 모은 단지를 과천에 처음 선보입니다. 그리고 차별화된 공간 설계로 품격 있는 주거 라이프를 완성했습니다. 탁 트인 개방감을 주는 이 점 칠 미터 천장고 설계와 부피 큰 용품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는 지하주차장 세대 개별 창고, 귀가 시 의류 등에 붙은 미세먼지를 제거해 실내 공기 오염을 막는 공동현관 에어샤워 부스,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조명 난방을 제어하는 첨단 아이오티 시스템이 적용되어 더욱 편안하고 쾌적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로 특별한 여가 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계절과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실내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 센터, 지엑스룸에서 다양한 운동으로 활력 있는 생활을 누리고, 상상 도서관은 책 읽는 학습 공간이자 이웃과 소통하는 공간이 됩니다. 바쁘게 살아가는 당신에게 필요한 편안한 여유의 시간과 자연을 바로 앞에서 누리는 공간. 과천이 기다려온 자리, 그 중심에서 빛나는 이름. 바로 힐스테이트 과천 중앙입니다.